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국제스포츠학부 십삼 학번 골프선수 전인지입니다. 먼저 팔십팔 학번 선배님들의 입학 삼십 주년 모교 방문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회 각계각층에서 활약하시며 모교를 빛내주신 선배님들이 계시기에 저 또한 고대인이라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오랜만에 방문하신 교정에서 옛 추억을 회상하시면서 동기분들과 정다운 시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자랑스러운 고대인으로서 자유, 정의, 진리의 정신으로 더 좋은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팔십팔 학번 선배님들 가정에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저 전인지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팔십팔 학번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언론대학원 방송영상학과 출신 배우 김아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고려대학교 팔십팔 학번 선배님들 입학 삼십 주년 모교 방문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랑스러운 선배님들 덕분에 저 또한 고대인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사회에서 열심히 일하고 또 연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랜만에 마주한 동기분들과 즐거운 대화도 나누시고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 김아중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언제나 자랑스러운 고대인으로서 브라운관과 스크린에서 좋은 연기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선배님들의 앞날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팔십팔 학번 선배님들 화이팅!